네, 안녕하세요. 9월 28일 토익 총평을 맡은 해커스학원 강남역 캠퍼스 박지연입니다. 오늘 저랑 같이 파트 1 그리고 파트 3 얘기를 좀 해볼 건데요. 오늘 저랑 총평 들어가시기 전에 더 많은 무료 자료와 우리 토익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해커스 토익 사이트 반드시 꼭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일단 오늘 난이도부터 바로 들어가 보시면 오늘 시험 보시고 그래도 기분이 조금 좋으셨을 분들이 꽤나 있으셨을 것 같아요. 중급자 기준으로는 실수 없이 실력 발휘를 잘 해주셨다면 평이한 시험이 됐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갓 시작하신 분들이나 초보자분들한테는 그래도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랑 같이 필수 어휘들부터 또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까지 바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오늘 저랑 출제 유형부터 좀 알아보실 건데요. 일단 첫 번째로 저희 한 명 있는 1인 사진이 3장 나왔고요. 그 다음 2명 사진이 한 장, 그리고 사물 사진이 2장이 출제가 됐습니다. 원래 사물 사진이 한 장이 아니라 2장이 나오면 난이도가 조금 올라가기 마련인데요. 오늘은 그래도 요 사물 사진들이 난이도가 좀 평이하게 등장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큰 어려움 없이 푸셨을 것 같고요. 저랑 오늘도 필수 어휘들 좀 같이 보시면서 좀 다음 시험을 위해서 대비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단어는 너무너무 잘 나오는 사다리인데요. 우리 사다리는 쓸 때는 요렇게 쓰는데 미국 애들과 영국 애들이 모두 다 발음을 다르게 합니다. 일단 미국 친구들은요, 여기에 있는 D를 리을로 바꿔서 발음을 해요. 그래서 ladder이 아니라 ladder 이렇게 읽어줄 거고요. 그 다음 영국과 호주 친구들은 D 발음은 그대로 해주나 R 발음을 안 합니다. 그래서 ladder 이렇게 발음을 하죠. 그래서 마치 우리 가죽 자켓 할 때 leather처럼 발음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단어는 외우실 때 항상 소리랑 같이 외워야 되는 단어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사물은 우리한테 너무 익숙한 <laughs> 사물이죠. 우리 핸드폰 충전기 떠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우리 선이라고 하죠. 우리는 코드. 코드를 미국 애들도 cord, cable, wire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더 단어를 길게 늘리면 우리 전기할 때 쓰는 electric을 붙여서 electric cord 이런 식으로도 출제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액자입니다. 저희 액자는 frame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우리 뭐 촬영할 때도 몇 프레임 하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이 frame이 명사로 액자다라는 거 미리 외워주시고 그 다음 여기서도 이 표현을 활용을 해서 액자에 든 사진들을 framed images라고 두 단어로도 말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그림에 사람들이 같이 잘 찍혀 있는데 이렇게 사진에 사람들이 있을 때도 우리는 사물의 상태를 꼭 같이 봐주셔야 되고요. 정답 보기들도 주어가 사물로 등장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여기서 요 액자를 묘사하면서 액자가 걸려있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때 우리 the frame is hanging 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과거형 혹은 과거 분사로 hung으로 바꿔서 the frame has been hung 이렇게도 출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hang, hung 소리 달라지니까 이 형태 같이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사물은 바로 식물입니다. 이 친구도 약간 말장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우리 원래 화분 그리고 식물을 모두 pot 또는 그냥 plant라고 말하면 돼요. 근데 여기서도 출제자들은 항상 말을 늘려서 괜히 potted plants라고 화분에 든 식물들이라고 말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 식물 사진 나왔을 때 요거 바로 떠올릴 수 있도록 같이 잘 외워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식물에 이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동글동글한 귀여운 덤불 있죠. 저 덤불을 우리가 bush라고 가장 많이 말을 합니다. 그리고 bush가 가장 잘 출제가 되긴 하지만 요 shrub라는 표현도 외우실 때 함께 외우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예쁜 정원 같은 거 보시면은 뒤에 나무 또는 풀로 된 이런 울타리 잘 같이 나옵니다. 저 울타리도요. 우리 원래 나무로 된 울타리는 fence라고 부르죠. 근데 저렇게 식물로 된 울타리는 단어가 따로 있습니다. 조금 생소하지만 hedge라는 표현 같이 암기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저희 계단도 한번 같이 보실까요? 미국 애들이 계단을 엄청 좋아라 해요. 그래서 단어가 비슷비슷하게 생긴 친구들 4개나 시험에 잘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같이 저랑 한번 stairs, steps, stairway, staircase 한 번만 읽어줄까요? 시작! Stairs, steps, stairway, staircase. 좋습니다. 그래서 파트 1 단어들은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들어야 되기 때문에 외우실 때 반드시 소리내서 읽으면서 잘 외워주시고요. 혼자서 집에서 공부하실 땐 특히나 더 쑥스러워하지 마시고 훨씬 더 자신 있는 목소리로 같이 따라 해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계단 옆에 보시면요. 배들이 다닐 수 있는 수로가 찍혀 있어요. 약간 유럽에서나 볼 법한 그런 풍경인데 저 수로를 저희가 물이 가는 길이다 하면서 waterway라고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조금 더 생소한 단어로 canal이라는 표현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험을 위해서 이 두 단어들도 같이 꼭 암기해 주실게요.
네, 그럼 이번엔 저랑 파트 3로 한번 넘어가 보실 건데요. 오늘 파트 3 난이도도 무던했습니다. 대부분의 문제들이 정답 보기가 지문에 그대로 나와주는 패턴을 보여줬고요. 다만 그래도 몇몇 문제들에는 재표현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한번 오늘 재표현들 같이 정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 시각자료 문제가 오늘 3개나 출제가 됐는데 그래프, 표 요거 말고 항상 우리 그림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림들이 나오면 조금 당황을 하세요. 그래서 저랑 오늘 그림 예시도 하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중요한 재표현들부터 같이 보실 건데요. 조금 난이도가 괜찮은 친구들부터 모아왔습니다. 일단 점검하다 할 때 우리 inspect, check 요 표현들 두 개 묶어주시고요. 그 다음 가격을 얘기할 때도 price 또는 rate라고 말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우리 출퇴근 시간대 교통체증 장난 아니죠. 우리 교통체증을 traffic 또는 조금 더 어려운 단어로 바꾸면 congestion이란 표현으로도 잘 출제가 됩니다. 네, 그리고 우리 만들다. 예를 들면은 홍보용 소책자를 만들다 그렇게 말할 때 create a booklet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put together a booklet 이렇게 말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 put together는 쉽게 생겼죠, 여러분. 그래서 요게 너무너무 잘 출제가 되는 단어예요. 그래서 요거 쉽게 생겼다고 무시하지 마시고 조금 더 신경 써서 잘 외워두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난이도를 조금 더 올려봤는데요. 우리 어떤 팀에 join한다, 참여하다 할 때 말을 길게 늘리면 be a part of 라는 표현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 adjust schedule, 일정을 조정하다 라는 표현이죠. 요것도요. 우리 토익이 항상 너무 좋아하는 뒤로 밀다, 지연하다 할 때 push back 이란 표현으로 바꿀 수 있겠고요. 당연히 여러분들 지연하다 하자마자 떠올리는 delay라는 표현도 마찬가지로 재표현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 adjust라는 표현, 조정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는 단어이고요. 얘는 파트 1에서도 굉장히 잘 출제가 되는 어휘입니다. 그래서 저 조정하다 뜻으로 adjust 꼭 같이 외워줄게요. 자, 그 다음에 가장 긴 친구입니다. 우리 설문조사를 하다, conduct survey라고 보통 부르죠. 이거를 약간 영영사전처럼 말을 쭉 풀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find out what customers find more appealing. 고객들이 뭐를 더 매력적으로 생각하는지 찾는다. 이게 결국에 설문조사의 과정을 말을 풀어서 설명하는 거죠. 특히나 여기 표현에서 우리 appealing, 요 형용사는 제품한테 굉장히 잘 쓰이는 매력적인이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우리 뭐 이성한테 어필한다 <laughs> 이런 말도 잘 알고 계시죠? 그거랑 똑같이 사용이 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요 표현 꼭 같이 기억해 주시면서 요것도 하나의 패턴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제 표현으로요. 우리 일을 할 때 우리가 사원이 되기 전에 미리 그 회사 측에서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업무 설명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업무 설명을 job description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또 저희 회사원으로서 우리가 해야 되는 책임 그리고 업무를 duties 혹은 responsibilities라고 말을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쓰인 리스트다라고 재표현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여기 duties나 responsibilities 얘네들도요. 얘네들 그 자체만으로도 중요한 친구들이니까 반드시 오늘 같이 영상 보시면서 꼭 메모하고 외워주실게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커스 어학원 강남역 캠퍼스에서 토익 listening을 담당하고 있는 신영화입니다. 자, 오늘 토익 시험 다들 잘 보셨나요? 날씨가 조금 흐려서 혹시라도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비가 오는 날씨여가지고 좀 걱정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그동안 학습해 온 내용들이 오늘 시험에서 많이 등장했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러면 오늘 9월 28일 토익 파트 2, 4 총평을 시작해 볼 텐데요. 그 전에 해커스 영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더욱더 알찬 그리고 유익한 무료 학습 컨텐츠들을 많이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파트 2의 전체 난이도부터 짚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파트 2는 중상 정도로 측정을 해보았습니다. 우선은 큰 이변은 없었고요. 우리가 파트 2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보통 20번대에 진입을 하면서부터 약간 동그라미 없이 세모와 X만으로 오답을 소거하는 거에 의존해서 정답을 도출해가는 문제들이 대거 등장하는 편이죠. 오늘 시험에서도 20번대에 진입하면서부터 특히 20번대 중후반부에 걸쳐서 고난도 답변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전체적인 문제 유형별의 비중은요. 의문사 의문문 11문제, 그리고 비의문사 의문문이 총 14문제 이렇게 출제가 되고 있었고요. 각 문제 유형별 풀이 방법들을 여러분 기본적으로 숙지는 해 두셔야 하지만 최근에 파트 2의 경향을 고려했을 때 약간은 여러분들이 예상을 하지 못하는 그런 반전응답, 소위 간접적인 응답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셔야만 할 것 같습니다. 전체 25문제 중에서요, 정말 예상을 좀 벗어나는 그런 까다로운 답변들이 한 9문제에서 10문제 정도 구성이 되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떤 문제들이 있었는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죠. 먼저 의문사 의문문 가운데 which라는 의문사는 보통은 어느 것 또는 어떤이라는 의미로 그 뒤에 등장하는 요 명사가 답을 결정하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따라서 which bus goes downtown? 어떤 버스가 시내로 가나요? 라는 질문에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풀이법 내의 답변이 있다면은 특정 버스로 답을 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I'm new in town. I'm just a tourist. I'm not familiar with this area.
자, 지금 제가 조금씩 다른 표현으로 정리를 해 두었는데 결국에 이 세 문장의 의도는 다 동일하다는 거죠. 모르겠다는 거예요. 어떤 버스가 시내로 가는지 저는 모르겠네요 라는 것을 조금 우회적으로 돌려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특히 이렇게 모르겠어요 라는 식의 모호한 응답은 파트 2, 그 중에서도 의문사 의문문에는 언제나 우선순위가 되는 응답이죠. 웬만한 질문 유형에 모르겠어요는 언제나 우선순위 응답인데 이런 식으로 약간 우회적으로 모호함을 나타나는 경우에 좀 주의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When should we discuss the next project? 자, 일단 해석해 보면 다음번 프로젝트에 대해 언제 이야기할까요? 라는 시점을 묻는 when 의문사 의문문인데요. 자, 시점으로 답을 하지 않을 경우에 이런 응답은 어떨까요? We are still working on the current one. 자, 이때 the current one이라는 것은 질문에서 언급된 그 프로젝트를 의미하는 걸 겁니다. 자, 우리는 지금 현재의 프로젝트를 아직도 작업하고 있는 중이에요 라는 얘기는 아직 지금 하는 일이 끝나지 않았으니까 아, 야, 다음 프로젝트에 대해서 논의할 때는 아니야. 지금 하는 일부터 끝내두자. 이런 의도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언제라는 시점을 묻는 의문사, 의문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여전히 뭘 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식의 답변이 또 등장할 수 있다는 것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은요. 평서문이 등장했어요. Miss Shin is joining our team next month. 아, 일단 이 평서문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핵심 정보는요. 미스 신이 다음 달에 우리 팀에 합류할 거다라는 겁니다. 자, 팀의 합류 소식이 가장 중요한 핵심 정보라 할 수 있는데요. 답변에서요. I thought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의견을 전하는 그런 답변이라 볼 수 있겠죠. 저는 그녀가 판매팀, 영업팀으로 옮기는 줄 알았어요 라는 식의 응답으로서 자, 어떤 사실에 대해 이야기하는 이러한 평서문에 저는 그 평서문에서 언급한 정보 혹은 사실과 반대가 되는 혹은 그와는 다른 내용인 줄 알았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이런 응답들의 패턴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자, where should I hand in my report? 다시 한번 의문사 의문문으로 돌아왔는데요. 자, 우리 hand in이라는 표현은 제출하다라는 뜻으로 흔히 submit의 동의어로 알려져 있죠. 자, 보고서 어디에 제출해야 해요? 라고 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where이라는 의문사를 들으면 장소 표현만을 먼저 생각하게 될 겁니다만 사실 장소가 아닌 약간 추상적인 장소 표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물리적으로 우리가 방문할 수 있는 장소가 아닌 표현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죠. Just upload it to the company intranet.
자, company intranet, 회사 웹사이트에다가 그냥 업로드 하세요 할 수 있잖아요. 또는 you can do it on the mobile phone, mobile app 이런 식으로도 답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플에다가 제출하세요 할 수도 있고요. 또는 check your email for the link. 자, 링크라고 했어요. 이메일을 확인해 보세요. 링크를 위해. 즉 제출을 하기 위한 링크가 이메일로 보내졌다라는 이런 식의 답변을 취할 수도 있다는 거죠. 따라서 물리적인 장소가 아닌 이제 제출을 할 수 있는 뭔가 방법이나 수단, 경로, 그리고 추상적인 장소 표현으로 답할 수도 있다는 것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은요. 선택 의문문이에요. Should we hold a meeting in room A or room B? 자, 선택권은 A 또는 B입니다. 자, 회의를 이 중에 어디서 열어야 하나요? 라는 질문에 Room A is undergoing renovation now 라고 한다면 그냥 표면적인 의미는 Room A가 현재 보수 중이다 라는 사실을 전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이 안에 진짜 숨은 화자의 의도는 자, Room A는 사용이 불가하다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제시된 선택권 가운데 Room B에서 회의를 열어야 한다라는 것을 좀 에둘러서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부분이죠. 어떠세요? 자, 이렇게 간접적으로 답을 할수록 파트 2는 난이도가 상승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또 다른 경우는요. 자, Did you get the tickets for the concert? 입니다. 자, 콘서트 티켓 구하셨어요? 라는 질문에 자, 우리가 이와 같은 질문을 이제 흔히 조동사 의문문 혹은 일반 의문문이라고 하는데요. 이 질문의 의도는 사실을 확인하고자 하는 의도죠. 따라서 yes or no로 답을 할 수 있습니다만 이때 yes or no는 반드시 필요한 조건은 아니죠. 그리고 그 뒤에 엉뚱한 내용이 이어지는 경우에 함정이 될 수도 있다는 것 기억하셔야 돼요. 자, 답변으로는요. No tickets are required. 너무 예상을 벗어났는데요. 티켓은 필요하지 않아요. 또는 admission is free. 자, 입장은 무료예요. It's open to the public for free. 대중에게 무료로 개방되어 있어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답변은요. 긍정도 아닌 부정도 아닌 응답인데요. 이 질문의 의도를 아예 무의미하게 만들어버리고 있어요. 즉, 콘서트 티켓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답변이기 때문에 공짜예요란 얘기는 티켓을 구매할 필요조차 없다는 거니까 긍정, 부정도 아닌 응답이지만 약간 예상을 벗어나는 자연스러운 응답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예상을 좀 벗어나는 답변들이 20번대 후반, 중후반부터 대거 등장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앞서 시작하면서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느 순간 내가 계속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갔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체감 난이도가 굉장히 높게 측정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여러분, 파트 2는요. 최근의 경향은 특히나 이런 식으로 풀리는 문제들의 비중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런데 기억하세요. 파트 2는요. 질문을 정확히 들을 수 있다면 오답은 정말 고민의 여지 1도 없다는 것. 그냥 듣자마자 오답은 확실히 소거가 가능하셨을 거고요. 만약에 그런 식으로 오답을 지워나가는 식으로 문제를 풀어나갔다면 분명히 여러분 내가 체감했을 때는 너무 어렵게 느껴진 파트였지만 생각보다 결과는 잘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번엔 파트 4 총평으로 가보도록 하죠. 일단 파트 4는요. 오늘 전체적인 난이도로 보았을 때 난이도 중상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상은 약간 좀 작게 표시해도 될 것 같아요. 파트 3하고 4를 비교해 본다면은 4에 비해서는 3가 좀 더 까다롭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그렇지만 제가 상을 붙여놓은 이유는 항상 개개인의 차이가 좀 크기 때문이에요. 좀 준비를 잘 해 가셨다면 사실 오늘 파트 3, 4 할만했어 하는 분들이 계실 거고 만약에 준비가 조금 미흡하신 분들 혹은 토익이 처음이었다면 오늘 시험은 약간 까다롭게 느껴졌을 수도 있을 거라서 제가 중상으로 이렇게 표기를 해보았습니다. 우선은 이제 난이도 중이라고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요. 우리가 지문에서 언급된 표현이 선택지에서 눈으로는 바뀌어서 표현되고 있는 것을 paraphrasing이라고 하는데 사실 paraphrasing의 비중이 실전에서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보다 많은 경우에 내가 지문에서 들은 표현이 그대로 눈으로 보인다라는 거죠. 그런 문제들이 많았기 때문에 제가 중이라고 했던 거고요. 상을 붙인 이유는 곳곳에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 특히 의도 파악 문제 같은 거 많이들 어려워하실 텐데 파트 4에서 의도 파악 문제가 조금 까다롭지 않았나 싶어서 상을 붙여보았습니다. 자, 지문 유형별로 비중은 이와 같았고요. 역시 큰 이변은 없었고요. 보통 파트 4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지문 유형들이죠. 회의 발췌록과 그리고 메시지 지문이 두 지문씩 출제가 되었고 오늘 광고 지문이 또 유난히 많이 나온 편이죠. 두 지문 정도 나왔다는 건 많이 나온 케이스예요. 자, 파트 4는 지문 유형에 따른 흐름과 출제 포인트들 그리고 빈출 표현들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파트이기 때문에 파트 4를 지문 유형별로 잘 정리를 좀 해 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첫 번째 포인트로요. 오늘 시험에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넘어가야 할 빈출 표현들 짚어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는요. 우리 파트 4에서는요. 담화의 끝부분에 청자들에게 자, 그럼 다 같이 작은 그룹으로 좀 나누어져서 어떤 활동을 좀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끝나는 경우들이 좀 많습니다. 따라서 break into small groups 와 유사한 표현들 같이 이참에 정리해 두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Separate into, split up into 또는 divide 이런 표현들 지문의 후반부에서 자주 등장할 수 있다는 것 기억해 주세요.
보통은 이렇게 small group으로 모여서 어떤 활동들을 할 수 있냐면요. 서로 discuss를 하겠죠. brainstorm ideas, 의견을 서로 공유하고 피드백을 주고받고 하는 그런 활동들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turnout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자, 띄어쓰기 하시는 거 아니에요. 한 단어입니다. 참석자의 수, 영어로는 the number of attendees라고 하는데요. 이 turnout 이란 표현은 행사와 관련된 표현으로 기억해 주셔야 돼요. 이때 여러분 turnout 앞에는요, 보통 형용사가 많이 붙어 있어요. 어떤 표현들이 붙냐면요. 뭐 large turnout, high turnout 이런 표현들이 많이 들러붙을 겁니다. 그러면 참석자 수가 굉장히 많다는 것을 뜻해요. 근데 여러분, 해마다 토익에 나오는 행사에 참석하는 이 사람들의 수, turnout은요, 해마다 늘어나거든요. 예상치 못하게 막판에 등록 인원이 막 늘어나는 경우들도 흔합니다. 그래서 추가로 음식을 주문한다거나 혹은 이제 장소, venue, 행사 장소를 우리 venue라고 이야기하죠. 이 장소를 더 큰 곳으로 옮겨야만 하는, 예약을 변경해야 하는 이런 상황들이 굉장히 빈번히 등장해요. 자, 세 번째는요, reimburse라는 표현입니다. 명사로는 흔히 reimbursement라고 하죠. 상환하다, 변제하다라는 뜻으로 알려진 이 표현은요, 보통 어떤 상황에서 등장하냐면 우리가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업무상의 목적으로 나의 사비를 지출해야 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고 이 경우에 회사 측에 우리는 당당히 그 금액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회사에서 직원에게 업무상의 목적으로 발생된 그 expenses, 경비에 대해서 돈을 되돌려주죠. 그럴 때 쓰이는 게 바로 이 reimburse라는 표현임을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종종 출장을 가면 우리 가서 발생하는 여러 travel expenses가 있겠죠. 뭐 호텔 경비나 혹은 이동 경비, 식사 이런 부분들 그리고 또는 회사가 어떤 지역에 있는데 타 지역에서 이제 이사를 해서 그 회사 주변에서 이제 거주를 하면서 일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그 주거비까지도 회사에서 reimburse 상환해주는 경우들이 흔하죠. 자, 넘어가서 4번 booth라는 표현인데요. 여러분, 이 th는 소위 번데기 발음 기호로 표기가 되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귀로 접했을 때는 절대 부스 이렇게 들리지 않습니다. booth, booth 이렇게 들린다는 거 발음으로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역시 행사장에서 우리가 많이 접해 볼 수 있는 그런 표현이 바로 booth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또 잠시 후에 관련해서 팁 더 드리도록 할게요.
점수 잡는 Hackers.